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무거나 만들기, 아무거나 하기 이 화입니다. 오늘은 청정 갖고 색깔을 할 거예요. 자, 이게 천사 정도예요. 천사 정도. 오늘은 만두를 만들 거예요. 만두를 만들 거예요. 자, 이게 만두 빗이겠죠? 자, 이렇게 눌러주고 또 눌러주면 만두 빗이 되겠죠? 자, 만두 빗. 자, 만두에는 뭘 넣어야 될까요? 바로 파, 파. <laughs> 네, 그 초록색 그 파 있잖아요. 그 파를 넣어야 돼요. 자, 파를 넣고 이렇게 해서 파 넣고, 아, 파를 넣고, 에이 모르겠다. 에이 모르겠다. 에이 됐다. 끝. 오늘은 그 사마는 미 까발라니야. 까발라리나 아세요? 까발라리나 요괴치에 나오는 뭐든지 다 말해버리는 까발라리아라는 요괴야, 요괴입니다. 전 이제 그걸로 빙의해서 말해드리겠습니다. 까발라니. 사마는 뭘 할 거냐면요, 도전입니다. 도전. 사마는 도전. 사마는 도전을 할 거예요. 도전. 다른 거는 시크릿. 안 보이시죠? 시크릿. 비밀. 자, 이거는 일단 접어놓고요.
일단 마르던지 말던지 상관은 없어요. 음, 자, 이건 넣어놓고 이제 아, 할 게 없어서 방송하는데 방송할 때도 할 게 없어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재밌는 걸 할 겁니다. 공개 금지, 공개 금지. 뭐하고 놀까요? 아, 그래, 여기 있다. 우와, 이야. 잠깐만요. 멈춤 하면 하면 잠시만 기다려주고 이 노래만 들으면 아, 멈춤 하면 시작하다 멈춤하면 멈춤하자 끝났습니다. 멈춤하면 이제 끝났습니다. 무술 모래 너무 손에 붙어요. 뽀송이 모래를 조금만 딱 한 스푼만 떠서 갖고 놀겠습니다. 아 참, 저거 언제 그 저거 언제 숲속에 사는 저거 언제 숲속에 사는 소녀랑 신기한 모래를 찍었잖아요. 그거랑 다른 거예요. 근데 엄청 신기해요. 그런 느낌이 달라요. 느낌이 달라. 아이고. 음, 멈춤하면 나나나나나 멈춤하면 노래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노래가 끝날 때도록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나나, 나나나. 구독하기, 좋아요. 아이고, 씨, 노래 부르기 싫다. 아, 멈추면 해야겠다. 자, 삼 화는 도전, 도전, 백 개 만들기를 하겠습니다. 끝.